3. 표현. 2. 전통 표현 활동을 즐겨요. 외국의 민속무용 활동하기. 활동 1. 티니클링의 기본 동작을 익혀봅시다. 학습 목표. 티니클링의 기본 동작을 익힐 수 있다. 외국의 민속무용 활동하기. 티니클링. 준비물에는 대나무가 있습니다. 외국의 민속무용은 그 나라의 고유한 문화와 생활 양식을 담고 있는 전통 표현 활동입니다. 새가 덫을 피해 뛰는 모습을 표현한 티니클링의 문화적 특징을 생각하며 기본 동작을 익힙니다. 1. 대나무 치는 법. 대나무는 3박자에 맞춰 팔을 벌려서 두 번 치고 팔을 모아서 한 번 칩니다. 2. 발 벌려 뛰기. 대나무 사이에서 두 번 점핑하고 대나무 밖에서 양발을 넓게 벌려 점핑합니다.
안에서 뛰는 친구가 발이 걸렸을 때는 무리하게 동작을 이어나가지 않도록 합니다.
3. 번갈아 뛰기. 움직이는 대나무 사이를 한 발씩 호핑합니다.
오른발, 왼발의 순서를 바꿔 표현해봐요.
4. 발 벌려 뛰고 돌기. 대나무 사이에서 두 번 점핑하고 뒤로 돌며 양발을 넓게 벌려 점핑합니다. 5. 가위 뛰기. 대나무 사이에서 두 번 점핑하고 양발을 앞뒤로 벌려서 점핑합니다. 기본 동작을 이어서 쳐봐요.